본 강의의 대본은 하단 영상 설명란에 전문 공개되어 있습니다. 문턱 없는 기초 논리학 일 강입니다. 안녕하세요. 문턱 없는 기초 논리학 강의를 진행할 국어의기술 연구원 A입니다. 그간 국어의기술 채널에는 수능국어, PSAT, LEET 등 수험 관련 콘텐츠를 주로 올렸습니다. 하지만 시험을 준비하든 준비하지 않든 장애가 있든 없든 논리적 사고는 모두가 공부할 필요가 있고, 나아가 우리 모두에게 삶의 무기이자 방패가 될 수 있다고 느꼈습니다. 이건 모두가 알아야 한다. 그렇게 문턱 없는 기초 논리학 강의를 기획했습니다. 청각장애인 분들을 위해 제 말은 모두 자막 처리했으며 시각장애인 분들을 위해 듣는 것만으로도 이해할 수 있게끔 강의를 구성했습니다. 참고로 이 강의는 중증 시각장애인이면서 이천이십일 년 행정고시 교육행정직렬에 수석 합격하신 강민영님께서 먼저 듣고 검토해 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강의 중 사용되는 순 우리말 논리 용어들은 김명석 철학박사님의 저서 두뇌보안계획 백을 바탕으로 했음을 밝혀둡니다. 그러면 첫 번째 강의 논리학과 추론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논리학은 추론을 다루는 학문입니다. 추론이란 주어진 정보로부터 다른 정보를 이끌어내는 것을 가리킵니다. 예를 들어 음식 냄새를 맡고서 그것이 어떤 음식일지 맞히는 것부터 판사가 양측 입장을 듣고 판결을 이끌어내는 것까지 모두가 추론입니다. 심지어 곤충도 논리적 추론을 한다는 증거가 발견된다고 하는데요. 그렇다고 논리학이 이런 추론들까지 다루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배울 논리학은 오직 언어로 표현된 정보들 사이의 추론만 다룹니다. 추론은 전제와 결론으로 구성됩니다. 앞서 추론이 주어진 정보로부터 다른 정보를 이끌어내는 것이라고 했죠. 이때 주어진 정보를 전제, 이끌어낸 다른 정보를 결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추론의 구조는 전제 따라서 결론으로 단순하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전제와 결론은 문장 단위로 개수를 세는데요. 한 개의 추론에 전제는 한 개 또는 여러 개일 수 있지만 결론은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 이해황 선생님의 강의는 쉽고 재미있다 라는 정보로부터 이해황 선생님의 강의는 쉽다 라는 정보를 이끌어낼 수 있죠. 이때 이해황 선생님의 강의는 쉽고 재미있다가 전제, 이해황 선생님의 강의는 쉽다가 결론입니다. 정말 쉽죠? 방금 살핀 추론은 전제 하나, 결론 하나였는데 이번에는 전제 둘, 결론 하나인 추론을 예로 들겠습니다. 내일 비가 오면 야구 경기가 취소된다.
내일 비가 온다. 따라서 야구 경기가 취소된다. 여기서 내일 비가 오면 야구 경기가 취소된다 가 첫 번째 전제, 내일 비가 온다 가 두 번째 전제, 총 두 개의 전제가 나왔습니다. 결론은 따라서 야구 경기가 취소된다 하나고요. 간단하죠? 자, 오늘은 첫 시간이라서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강의가 진행되면서 다양한 추론 규칙과 전제가 여럿인 복잡한 추론을 만나게 될 겁니다. 물론 차근차근 따라오면 어렵지 않을 테니 꾸준히 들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